운동을 쉽고 재미있게 네, 피티아메리카입니다. 오늘은 이제 가슴 운동 중에서 어, 펙덱 플라이죠? 예, 머신 플라이 운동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어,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머신으로 하시는 게 더 자극을 쉽게 줄 수 있어서 어, 머신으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보조자와 함께 운동해보겠습니다. 이제 잡아서 등 대고 하시기 전에 우선 안장의 높이를 조정해 주셔야 돼요. 안장 같은 경우에는 잠깐 일어나 보시겠어요? 키가 좀 있으신 편이니까 약간 조금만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정도 올려서, 그렇죠. 그대로 앉아서 잡으신 상태로 허리 같은 경우가 중요한데 허리가 이제 아치형이 되게, 예, 보이면은 이제 허리가 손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아치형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아치형을 만든 상태에서, 그렇죠. 견갑이 떼지지 않게 견갑은 붙인 상태로 그대로 손잡이를 잡아오는데 손잡이 높이가 쫙 팔짝 펴보시겠어요? 예, 팔짝 폈을 때 백팔십 도가 되게, 그렇죠? 지면이랑 백팔십 도가 되게 잡아준 상태에서 그대로 쭉 모아주세요. 예, 우선 가져오세요. 가져온 상태에서 머리 붙이시고 견갑골 안 떼지게 잡아준 상태로 이 팔꿈치가 너무 쫙 펴주시면 안 돼요. 팔꿈치는 약간 구부린 상태로 살짝 구부려 보세요. 그렇죠? 예. 보이면 이 여기 있죠. 이, 이 범위가 원이 있다는 생각으로 약간 둥글게 말아주셔야 돼요. 본인이 이제 범위를 정하셨으면은 관절의 각도가 굽혀지거나 펴지지 않게 홀드한 상태로 그대로 진행하시는 거예요. 천천히. 그렇죠? 천천히 벌려보실게요. 그렇죠? 벌린 다음에 천천히 모아주면서, 그렇죠? 가슴의 근육이 안쪽까지 힘이 들어가게. 그렇죠? 벌리면서 바깥쪽, 벌릴 땐 바깥쪽에 힘을 받으셔야 돼요. 바깥쪽 힘 받고 모으면서 안쪽까지. 그렇죠. 돌아갈 때 약간 더 천천히. 그렇죠. 최대한 가슴의 바깥쪽, 소흉근 쪽, 이쪽으로 버티면서 벌려주고, 모을 때는 가슴의 안쪽까지, 그렇죠. 깊숙한 곳까지 힘이 전달되게 받으신 다음에 천천히 벌려주실게요. 그렇죠. 그렇죠. 모을 땐 약간 빠르게, 예, 부드럽게 빠르게 해주시고 바로 버티면서 돌아가고, 자, 팔꿈치 각도는 펴지지 않게 유지한 상태로 모을 땐 호흡 내쉬기 후, 그렇죠. 마시면서 돌아가고, 자, 천천히 모으면서 후 내쉬기. 그러니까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슴의 넓이를 더 넓혀주는 운동이기 때문에 어, 최대한 찢어주셔야 돼요. 바깥쪽으로. 그렇죠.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찢는 게 중요합니다. 바깥쪽으로.
그러니까 초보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슴의 안쪽에 근육이 많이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제 가슴 바깥쪽만 최대한 집중해서 진행해 주시면 돼요. 돌아갈 때 버틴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지금은 모을 때 안쪽에 많이 힘이 안 들어가실 거예요. 네. 그렇죠. 버티면서. 그렇죠. 세 개만 더 있어요. 하나. 그렇죠. 버티고 이쪽에 힘을 받아서 당겨오고. 그렇죠. 어깨 딸려가지 않게 어깨는 묻어두고 그대로 팔꿈치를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거기까지 이렇게 천천히 내려주시고. 잘못된 자세는 이제 어깨가 앞으로 말리는 현상. 제일 잘못하는 거예요. 예. 하시는 분들 제일 잘못하는 게 지금처럼 헬린인들의 실수. 예. 어깨가 말리는 거. 이렇게 되면은 어깨밖에 안 들어가요. 가슴에 힘 안 들어가고. 그렇죠? 어깨는 항상 펴주고, 그렇죠. 가슴 활짝 열어주고. 이게 잘못된 자세예요. 올바른 자세는 머리 붙이시고 견갑골 안 떼지게 밀착한 상태로 그대로 가슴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습해야 될 게 가슴으로 모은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팔이 아니라 가슴으로. 처음에는 팔 힘이 부족해서, 예, 팔 힘도 약간 쓰일 수 있는데 최대한 가슴으로 운동한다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이 추가로 이제 가슴에 집중되는 부위를 만들 수 있는데 지금처럼 한번 손 잡아보시겠어요? 그렇죠. 아까 처음에 가르쳐드렸던 건 이제 정석대로 백팔십 도 있죠? 백팔십 도대로 딱 일직선이 되는 선상을 잡아주시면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가슴의 정중앙, 이 가슴의 정중앙 라인, 이 중앙부 라인에 힘이 들어가고 세 개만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정확히 가슴의 정중앙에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처럼. 속도를 한번 읽혀보세요. 예, 지금 하는 속도. 돌아갈 때 최대한 이완할 때 버티고 모을 때 약간 빠르게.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내려놓고, 그리고 이번에는 손을 약간 상향으로. 예. 이렇게 했을 때 너무 각이 안 나오면은 안장을 약간 낮춰보세요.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손이 더 위로 올라가죠. 예, 위로 올라가면 이제 가슴의 상부 쪽, 예, 쇄골 바로 아래에 가슴의 상부를 먹힐 수 있어요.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그렇죠. 자극점이 이쪽이에요. 쇄골 바로 아래 가슴 상부 쪽. 예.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한 주는 지금처럼 상향해서 잡아주고 그 다음 주는 중앙부에 포커스를 둬서 그렇게 진행합니다. 예. 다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제일 중요한 게. 예. 잘하셨어요. 그렇죠. 이제 마지막으로 세, 세 번째, 아래쪽. 아래쪽 잡아주면은 가슴의 하부 라인. 예. 하부도 중요하죠. 예, 시작.
그렇죠. 예, 약간 아래쪽에서 만나는 거예요. 근데 이 포-, 포인트가 중요한데 모아볼게요. 모았을 때 가슴의 라인이 어딘지 본인이 봐야 돼요. 예. 본인 라인이 이 정도죠. 그럼 약간 더 위에 잡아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요 정도 잡아줘야 돼요. 예. 해보겠습니다. 세 개. 하나. 그렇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어깨 나가지 않게 잡아준 상태로 자, 그대로 고립해야 돼요. 고립 운동이기 때문에 예. 하나의 관절만 이용해서 어깨부터 팔꿈치까지가 하나라고 생각하고 그대로 쭉 가셔야 돼요. 그렇죠. 한 개 더. 그렇죠. 쭉. 그렇죠. 거기까지 이렇게. 잘했습니다. 세트 같은 경우에는 일 세트 때 뭐 이십 킬로그램로 진행하셨으면 이 세트 때 이십오 킬로그램 이렇게 점진적으로 중량 올리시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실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Yesterday was bright and sunny. Oh, so funny. Yesterday, oh so funny.